가서 지금 와우! 이 정도 거리에서는 어느 정도 방어가 되는데 상대방이 튕기는 거 보고 저도 바로 그냥 카운터 쳤죠. 짠! 김도령 유튜브 안녕. 재밌게 시청해줘. 도라지들 안녕, 김도령입니다. 자, 오늘은 많은 분들이 그 스핀 이거 룰렛 스킬도 리뷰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여태껏 정말 열심히 뽑았는데 드디어 몇 번 돌렸나요? 어쨌든 기억도 안 나는데 드디어 이 스핀 스킬을 뽑게 되었습니다. 랩처를 뽑게 되었고요. 그리고 무기랑 스킬 다 뽑아가지고 원래 이거 이렇게 해서 리뷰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이 스킬이 언제 나올지 몰라서 전 영상에 위에 보시면 링크 달아둘게요. 그거 타고 들어가시면 크레센도의 좀 약간 디테일한 그런 리뷰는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미 전 영상에 크레센도는 거의 다 소개를 해가지고 빠르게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그럼 바로 프로서버로 가봅시다. 자, 일단은 프로서버에 왔고요. 자, 크레센도의 첫 번째 특징, 실드 대기 모션일 때 이런 식으로 하얀 방패 문양이 생긴다. 일반적으로는 원래 하얀 방패예요. 나한테 언제 주냐? 자, 그리고 두 번째, 공을 칠... 네? 말하면서 하는 건 너무나 헷갈려. 자, 이렇게 칠 때 불꽃 이펙트가, 얘 왜 죽니? 불꽃 이펙트가 이렇게 팡 하고 퍼져 나온다. 다음에 세 번째는 이건 이제 잘 들으셔야 되는데 사운드 이펙트가 따로 있어요. 약간 화르륵 하고 타오르는 듯한 효과랄까? 좀 들어봅시다. 지금 들려죠? 약간 화르륵 타오르는 거. 이렇게. 어쨌든 네, 그렇습니다. 일단 이런 식으로 크레센도의 특징은 간단하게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. 첫 번째, 그 방패가 불꽃 방패다. 두 번째, 칠 때 화염 이펙트가 생긴다. 세 번째, 효과음이 생긴다. 이렇게가 이제 크레센도 특징이고요. 다음 거는 제 랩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공을 주시게. 일단 랩처도 편향이랑 뭐 거의 같다고 보면 돼요. 오토를 일단 튕겨내주고요. 한번 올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공을 튕기면서 엄청난 가속도를 붙여 때립니다. 제가 봤을 때 이거 편향 2단계보다 빠른 것 같아요. 제 체감상. 제가 공격 당할 때 한 그쯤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이 스킬 이펙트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선 제일 화려하죠? 쿨 타임도 그렇게 완전 느린 것도 아니고 적당한 것 같습니다. 지금 투명이야? 어디 갔어? 투명 나오면 죽인다. 오, 공을 자꾸 돌려주는데 나도 위로 한번 줘. 나왔다. 이럴 줄 알았지. 어허, 이 투명 스킬 쓰는 분들은 아주 그냥 아주 그냥 그래도 그렇게 나쁘게 쓰진 않았어. 누군가한테 다가간 다음에 공 티키타카 하다가 투명 왔으면 그 하던 사람은 그냥 죽거든요. 이거 랩처 써야 되는데. 아이고 아이고, 여튼 약간 프로서버에서 랩처로 멋있게 이기는 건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도 이거에 뽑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많이 안 써봤어요. 자자자자자자, 나한테 주는 거야? 이거 랩처를 좀 근접해서 써볼까?
자, 가서, 응? 엥? 가서 지금! 와우! 이 정도 거리에서는 어느 정도 방어가 되는데 상대방이 튕기는 거 보고 저도 바로 그냥 카운터 쳤죠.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펙트가 엄청 화려하다. 막 땅에서 빵 하면서 용암이 분출되는 것 마냥 그렇게 날아가네요. 자, 공 줘라, 공 줘라. 분명 누가 투명이었지? 얘인가? 얘인가? 투명을 조심해야 돼. 자, 마우스에 집중해서. 자, 언제 투명을 쓸지 모르니까 방심하면 안 됩니다. 이러면 이제 투명 못 쓰지. 그리고 나는 랩처 쿨 타임이 돌았으니까 다가가 줍니다. 한 번 더 쳤을 때 지금! 야. 아, 근데 이거 랩처 대기 모션도 진짜 예쁘다. 일단 모션 자체는 편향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대신 이제 몸에 휘감는 불꽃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상당히 간지다. 아, 근데 멋있다, 랩처. 간지용으로는 쓸만하네요. 그리고 속도도 빨라가지고. 근데 이게 약간 솔직히 말해서 지금 풀 스킬 너무 사기여가지고 뭐 이 정도 빠른 속도는 블볼 하는 유저분들이라면 다 감당이 가능한 속도라서 잘 모르겠어요. 이게 그렇게 이펙트는 정말 화려하고 간지는 있는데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뭐 이펙트 있는 건 얘가 제일 많지 않나? 사격 이펙트도 있고 쉴드 이펙트도 있고 사운드 이펙트까지 바뀌고 이런 걸로 보면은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크레센도가 제일 뭔가 정성 들여 만들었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자, 공 치고 치고. 자, 항상 이렇게 랠리를 하고 있을 땐 언제 나한테 공이 올지 모른다는 생각으로 대기하고 있어야 됩니다. 오호. 자, 저기 점프 쓰는 친구 있죠? 슈퍼 점프. 자, 슈점 유저 한 명. 이 친구가 투명인가? 일단 투명 친구는 좀 떨어져 있어야 돼요. 위험합니다. 슈점 친구는 뭐 죽어라. 오, 죽어라. 이거 나 오면 죽는다. 오차! 나이스. 오케이, 1대1이죠. 자, 1대1에서는 그냥 근접 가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살짝 박자감 헷갈리게 앞으로 갔다가 다시 뒤로 빠지고 옆으로 쳐주. 뭐야! 나니 이게 무슨 일이야? 자, 일단은 근데 제가 랩처를 써보니까 느낀 거는 뭐 스킬 자체가 화려하고 이펙트도 막 뛰어나고 그냥 뭐 간지가 납니다. 근데 그거 말고는 솔직히 약간 실용적으로 볼 때는 저는 풀이랑 아니면은 그 glitch step? 네, 사이버 스텝을 쓰는 게 저한테는 좋네요. 전 잘 모르겠어요. 이거 그냥 편향이랑 그렇게까지 차이가 있나 싶기도 하고. 근데 개인적으로 이런 스킬들은 이제 풀 같은 거 상대할 때 오히려 역으로 카운터 칠 수 있죠. 이렇게 공격을 한 다음에 쿨 타임 돌기 전에 예를 들어서 저 공이 날라온다? 근데 방어를 쉴드 써서 이렇게. 그럼 이럴 때 랩처로 이렇게 날릴 수 있으니까 아마 풀 같은 거 잘 상대하다 보면은 이런 걸로 카운터 칠 수 있으니까 예, 풀 상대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. 나쁘지 않네요. 편향. 편향도 멋있긴 해. 오우야. <laughs> 미안 미안. 자, 이렇게 날려주고. 그리고 풀보다 이게 쿨 다 짧아가지고 오히려 역으로 더 그 시간대로만 보면은 풀보다 괜찮을 수도 있어요. 저는 풀 쓸 거지만. 어이쿠. 자, 3명 남았습니다. 막판 깔끔하게 이기고 리뷰를 끝내야겠구만. 패스. 엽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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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자, 가봅시다. 불빛 너무 좋아. 너무 이뻐. 와, 이거지, 이거지. 이 맛이지. 오호. 초 근접에서 랩처 쓰는 거 나쁘지 않네요. 상대방이 받아칠 수 있긴 한데 그걸 또 받아치면은 상대방이 좀 혼란스러워 할 것 같네. 이 친구 자기 속도를 못 이겨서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스핀 스킬, 스핀 무기 스킨, 그리고 스핀 스킬 오늘 리뷰를 해봤는데요. 일단 김도령이 썼을 때는 뭐 편향보다 그냥 화려한 편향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냥 되게 화려하네요, 편향보다. 그리고 느낀 거는 솔직히 김도령 머릿속에는 떠오르는 게 그냥 화려함 말고는 화려하다, 간지. 이거 말고는 뭐 제가 잘 쓸지 모르겠네요. 어쨌든 뭐 굉장히 이쁩니다. 이쁘고 간지는 나요. 원래 스킬은 간지나는 게 제맛이지. 이렇게 랩처 리뷰해봤는데요. 이 크레센도라는 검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스킬이고 엄청나게 화려하다. 그리고 풀 같은 거 쓰는 분들한테는 포스 쉴드 아니면 이렇게 오토로 쳐낼 수 있는 편향을 쓰시든지 이걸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바이. 야, 이 사람들아.